그래서 방금 점수 까인 거야 먹은 거야 뭐야?
몰라?
그걸 안 알려줘.
<laughs> 나가질 않으니까.
<laughs> 그거 랭 맞음 근데?
아니?
랭 아니야?
응.
랭 go 랭. 고랭 고랭.
즐겨보자고. 물론 승리도 놓치지 않을 거야. 난
내가 볼 때 이 마인드면은 랭 아니야.
랭인데?
랭이네.
<laughs> 뭐야 랭이잖아.
<laughs>
<laughs> 아니 뭔데?
젤리 맛있다 이거.
바나나?
응.
나 아직 7개 더 남아있어.
맛있는데?
그만 먹어.
이번에 하베스트 가자. 다 있다. 아무도 안 오는.
떨어질 때마다 씨발.
내 근처에 적이 내렸어.
와, 내 근처에 페파네.
여기 백팩이야. 레벨 3. 잘하려면 장비가 좋아야지.
집 존나 빠르네.
실력도 중요하지만.
핑 찍는 건 빠르다.
나왔어. 내가 아니라 다행이네.
핑 찍는 것만 빠르다. 샤플 금속.
이미 다음 링 안에 있잖아. 좋은 전략이네.
뭐라도
여기 추가 보급품이야. 나눠 쓰자.
템을 하나 들어야 되는데.
뭐지? 하나가 덜 나온 이 느낌 난데.
여기 백팩이야. 레벨 2.
머리 안 먹어줘 아까부터.
내가 가져도 되지?
아, 우리 죽었던데.
사람?
응.
알파리 드론이
드론? 드론 잡았는데?
뭐야, 잡았어?
디컨?
어떤 게?
디컨 길 말고
컨이라네.
그거 안 뜸? 키?
키 못 봤는데? 다시 확인해봐야겠다.
저기다. 아주 멀리 있어.
어, 진짜 있네.
나 눈 좋아.
이원일이 핑 찍는 중.
나야 나.
나 억가에
<laughs>
아, 나 눈 좋아. 너무 잘 발견함.
뭐만 하면 나 억가요.
Let's go.
금고나 갈까요?
아까 전에 저쪽으로 한 명 들어가긴 했거든. 금고 쪽으로.
아, 여기.
긴고 열려있진 않은데 닫혀있는데.
추가 보급품을 찾았어. 레벨이 올랐네? 멋진데?
아, 배터리 하나 갖다 줄게.
램파트가 업그레이드도 만들면 좋을 텐데.
야.
업그레이드를 선택했어.
긴고
배터리 필요한 사람.
두 개 있긴 함.
현재 두 개.
나 6개.
어,
하나씩 줄게. 와보세요. 앞에서만.
이거 뭐야 이거.
새로운 킬 리더네. 무슨 일이 있어?
여기 아까 들어간 거 같거든? 내가 본 애가.
조심해야겠구만.
금고는 안 열려.
몰라, 금고일 거야.
뭐야, 안.
싸우네.
응.
야, 저 앞쪽에 그럼 펜스 좀 깔아줘봐. 나 싸우네.
열렸어.
이거 내가 먹을까?
풀 이보 캐시를 찾았어.
잠깐만. 내가 먹는 게 낫겠지? 아니다. 이거 페파가 먹어, 그냥. 내가 할면 먹을게.
굳이?
아, 1선이 먹어.
아인스타인 뭐.
그냥 1선이 먹고 내가 쉴드 주는 게 낫지.
응. 저 쓰러졌어요 하지 말고.
그냥
저 쓰러졌어요.
사운드 들어야 돼.
코리안 죽었는데?
앞쪽이다.
있지한테 코리안 죽었어.
위에 한 명 떨어진 것 같기도 하고.
배율 없어서 뭐 어떻게 안 된다. 근접해야 돼.
저기 있다.
위에 먹어. <laughs>
배울 없나? 밑에.
가스 가스.
장전 중.
그 개딸피, 개딸피.
근처에 적이다.
잡았어?
적 하나 잡았다.
밖에 쳤어요.
장전.
얘 봐봐. 얘.
저쪽이야. 테르밋 던질게.
아이 10년. 안 되겠다.
갖고 쫄로 갔어.
쟤 흰갑이다. 어, 쟤 흰갑.
아이, 저기다. 쉴드 부쉈어.
그래.
장전 중.
호화로. 오, 나이스. 흰갑 터뜨렸다.
붙는 거 괜찮을 것 같은데?
천천히 앞으로.
빼네.
그냥 호다닥 뺀다. 잡지는 못할걸?
점타워 타고 날아가겠다.
이거 털자. 아, 잡았네.
근처에 데스박스다.
털자.
나 탄만 먹고 가.
뭐야,
어, 탄이 없다.
치. 아싸.
이 48배가 있다면은, 2, 3회라도 있다면,
갑에는 내가 먹었고.
여기 발소리. 내 쪽 발소리.
네.
확인.
저쪽 간다. 레이스 같은데. 아니다.
적 파악 다 안 됐으니까 천천히.
예, 알겠네.
아이씨.
왓슨인데 왓슨?
왓슨이야?
아닌가?
왓슨 죽어야지. <laughs>
아, 맞지 왓슨.
죽어버리렴.
나 방금 한 대도 못 맞췄어.
나 어시드 바로.
나 중탄 좀.
없는데? 이 새끼 이상한 거 쓰는데?
이게 왜 이래?
<laughs> 아, 병통 필요한데?
왜
다른 팀들은
아, 나 중.
이래, 뭐야, 이거.
절반 쓰러졌고 절반 남았어.
오, 48배 있네. 개꿀.
복제기가 내려와.
이 새끼가 나 대가리 땄구나.
앞으로 가자. 1 먹고 가자.
조사 비컨.
조사비 컴 let's go. 혼자만 베풀 써. 나도 좀 쓰게 해줘.
릭 야솔 없나요? 릭 야솔.
응?
링 콘솔.
뭐야? 아,
가자. 레벨이 올랐어. 업그레이드했다. 바로 이거지.
아니 뭐
저기 한 명 있네.
뭐야, 씨. 원안에 아무도 없는데? 미리 들어갈까요? <laughs>
가자.
원안에 아무도 없네요.
진원지 쪽 가 있으면 될.
그냥 달리기만 했는데 옆테스대. 옆 슈굴. 누구 살린다. 모뉴먼트에서 살렸어.
Monument. 왜 불쌍한 하고봇을 잡고 있어.
죽여달라고 소원하잖아.
김고 열쇠.
반대편 금고도 털린 거야?
추가 보급품을 찾았어.
몰라, 좀 깎아야 돼.
여기 쉴드 배터리야. 내 미니 버전이야.
에너지 탄창이 있으면 말 좀.
아, 잘못 찍었어. <laughs>
흰색은 있는데.
아, 흰색, 흰색.
오케이, 가지고
없는 거보단 나으니까.
이배율 필요한 사람.
이배율 저요.
그래서 하얀색은 어디 있음? 먹은 거야?
저한테요. 나한테 있어.
아, 그래서
고마워.
고마 우이.
여기 스나이퍼 개머리판이야.
더 이상.
레벨 3.
경탄 보이면 저죠.
재장전 속도가 빨라지지. 여기 경량 탄약이야.
이러면은 조사 캠프가 있을까?
전략을 수정하자. 저기로 가는 건 어때?
런런런런런런런런런런런.
저 겉에 있는 저 젤리 훑고 가자.
로얄 젤리.
한번 찍고 가.
사운드, 아, 너구나. 사운드인 줄.
깜짝이야.
아니, 너가 그렇게 빨리 올 줄 몰랐어.
왔으니까 빨리.
와스는 독이 빨라?
아니,
찍고 가려고 했는데 왔네.
찜! 다들 좋아하는 걸 찾았잖아. 그건 내 거야. 이미 다음 링 안에 있잖아.
보는 중.
좋은 전략인데?
꼬닥하는 중.
안 쏠 테니까 가라. 이 새끼 너, 씨.
넌 가라.
쏘지랄이야. 안 쏘고 있었는데, 씨. 일부러 안 쐈는데, 씨.
찜!
쳐다보고 있으면 맞아야지. <laughs>
어? 일부러 인사하고 있는데 지금 총 쏘고 지랄이야.
퓨즈인데 퓨즈. 아, 그래도 퓨즈 Q 안 꽂은 것만으로 감사해 해 생각해.
대신 내가 70댐 넣어줬어. 내가 이겼죠?
그래서 내가 크랙 내줬어.
옥상 위는 한번 찍고 와도 되지 않을까?
깝치고 있어. 찍어볼까요?
찍고 올게요.
내가 여기서 보고 있을게.
오 씨발. <laughs> 반대편에서 올라오네.
올라왔어, 한 명.
어. 이럴 땐 차징 해줘야지.
각 벌려서 한번 저 쏠각 한번 좀 노려볼까?
몇 미터야? 100m?
여기 있다.
적을 발견했어.
오케이.
멀어.
내가 좀 더 벌려봐.
88? 아, 대가리 맞출 수 있었는데, 씨.
각이 안 나오네.
여기 여기.
저 쓰러졌어요.
어디 해보자고. 다음 링 안에 있어. 링에 초대도 될 수 없겠네.
오케이, 확인. 아, 왜 대가리를 못 맞추지? 재능이 없네.
떨어졌어. 아래 두 명.
적이다.
위에. 아, 이제 로 간다. 건물 펜스짝 왜 안 하고 있어?
그럴까?
해놔야지. 또 와스는 왜 들고.
알았어.
<laughs> 자,
어, 잡았어.
그래서 가자. 잡았다며.
떨어졌고.
쉴드 증폭 고맙지?
잡았어. 한 놈 남았어.
떨어진 거 잡았고.
오늘 한 놈 빼.
아이씨, 나, 딴 데로 했어야 돼.
확킬이야.
아우 주대.
방금 그게 마지막이었어.
내가 살릴게.
미안한 걸.
나 황록이거든.
저도 황목이. <laughs>
아, 그럼 님사.
뭐야, 둘 다 왕눈이야. 아빠가 하나 걸렸다.
여기 쉴드 배터리야.
나 배터리 많으니까. 4개 더 있어.
여기 쉴드 배터리야.
뭐야.
쉴드 좀 채울게. 빨리! 링 축소까지 45초.
링 앞쪽이니까 고지대 펜스 깔아놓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우리보다 높은데 찾기.
그럴까?
저쪽에 라이벌이다. 무슨 속셈이지?
저 퓨즈는 뭐 Q를 안 쓰네?
한 번만 내밀어줘봐. 노큐 퓨즈 미션 받았나?
그런 게 있어?
알고 보니 스트리머지.
아씨, 수류탄 각이 안 나오네.
Q 안 쓰고 퓨즈 1등하기 미션.
이제는 어차피 원 바뀌잖아.
음.
우리 여기 집 먹자.
저기로 간다.
집 위에 있네.
이 새끼 오른쪽.
증폭 어디 해보자고.
까비 한탄 차이.
왜?
간다 척하면 할 수 있어.
아이씨, 진짜 왜 저기.
안 못 잡아.
나 뱃. 나 뱃.
아, 왜 안 맞아?
총알이 뽕 딸리는 중.
천천히 힐, 힐.
아씨.
내 걱정은 하지 마.
근데 맞췄고?
와, 난간에 다 막히는 거 봐.
집안에 퓨즈 부활이네?
위에부터. 아, 너 나랑 같이 올라가서 그래.
나 왜 안 올라가죠? 아, 그래? <laughs>
올라, 올라, 올라.
도와줘요.
아,
나이스. 얘 하자, 얘 하자. 얘 하자, 얘.
오케이.
아래, 아래, 아래.
술탄 술탄.
어, 집안에 수탄 또 왔어. 아, 레이스 개사기 개씨.
마킹 온다.
레이스 잡았어? 확실했어?
끝난.
Heal, heal, heal. 오기 전에 힐. 펜스작. 나이스.
펜스 잡죠.
차가 있네.
저 아래에 있어.
지금 안 깔려.
라스트.
아, 왜 안 깔려?
링이 10초 닫힌다. 거의 다 왔어.
총알이 없는데? 이 새끼들 다 총알이 없네. 여기.
우리 전부 링 밖인데 벌써 줄어들고 있잖아. 서둘러.
어디야? 아, 저기. 어우씨. 라스트잖아. 여기.
적을 발견했다.
라스트.
저기 있어.
어차피 아래잖아, 라스트인데. 그럼 여기 언덕 못 올라오게 펜스 몇 개 쳐놔봐.
그러네.
어차피 우리 내려가야 되는 각이라서.
나 힐 좀 하고.
어. 여 앞에 먹었거든? 돌.
근처에 적이 있어. 공격받고 있다.
크레이브인 거? 아니,
증폭 어디 해보자고. 잠깐 쉴드 충전 중.
링은 안 좋은데 각
라라 있다.
여기 돌 붙을 수 있나?
소리가 들려.
여기 밀자. 오른쪽 밀자. 오른쪽 와줄 수 있어?
어, 쉣. 아, 크랙 맞았어.
어, 힐해. 여기 돌 써, 돌 써, 돌 써. 내 앞에 돌 써.
사이 힐했고요.
가운데.
일단 하나 뺐어.
얘 혼자거든? 거기 싸우면 말해줘.
쉴드를 증폭한다.
야, 그래. 야, 가자, 가자, 가자.
내가 닦고.
쉴드 증폭 고맙지?
여기, 여기. 여기 돌 뒤.
네.
어, 나이스.
오, 나이스 맞췄고.
어, 들어가도 될 것 같아. 페파 선 진입해도 될 것 같아.
다음.
눕혔어. 라라 눕혔어.
빨리 쳤고. 이거 하나?
예.
맞았고.
나이스.
나이스.
치료 좀. 라이벌 하나 더 잡았다.
잘 따라와서 괜찮네, 오더. 그러니까 콘딧을 하면 뒤에서 명령 내리기가 좀 편하네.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오, 응시 쉴드 고갈됨.
<laughs>
오,
아니, 뭔 짓을 하면 2400댐이야. <laughs>
잠깐 야미.
아니 우리 몇 점 얻는지 궁금한데. <laughs>
그냥 나갈까요, 그러면?
나 아니 아니 뭐 알아서 알아서 안 해도 돼.